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노년내과 의사가 알려주는 감속노화 실천법. 정희원 작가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속에서 기억하고 싶은 문장들 위주로 낭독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귀한 깨달음과 배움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노화를 지연시키는 장수식단, 마인드 식사, MIND 식사를 기억하라. 유사 이래 많은 사람이 식단을 통해 건강 장수를 꾀하려는 시도를 해왔다. 그중 대중매체를 통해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블루존 식사일 것이다. 블루존은 세계에서 가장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으로 알려진 일군의 지역을 지칭한다. 이탈리아의 사르데냐, 일본의 오키나와, 코스타리카의 니코야, 그리스의 이카리아, 그리고 미국 캘리포니아의 로마린다 등이 포함되며 블루존 식사는 이 지역에서 일반적으로 섭취되는 식사 습관을 의미한다. 블루존 식사는 통곡물, 렌틸을 비롯한 다양한 콩류, 채소와 제철 과일, 올리브유, 견과류, 씨앗류 등을 주로 섭취한다. 가공식품이 적고 단순당과 정제곡물이 빠져있는 식사이므로 이러한 식사를 하면 자연스럽게 앞서 말한 3차원 절식의 생활 패턴을 실천할 수 있다. 기본적인 식단 구성이 노화 가속 페달의 양대 산맥인 인슐린과 엠토르를 최대한 자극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것도 주목할 만하다. 그런데 엄격한 블루존 식사는 95% 내지 100% 식물성 식단으로 한 달에 5회 미만의 고기 섭취를 권장하기 때문에 현대인의 일상에 모두 적용하기에는 상당한 난이도가 있다고 볼 수 있다. 마인드 식사란 블루존 식사와 비슷하지만 동물성 단백질을 상당 부분 허용한다는 측면에서 조금 더 광범위한 개념인 지중해 식사가 있다. 이 지중해 식사와 고혈압 치료식으로 알려진 DASH 식사가 합쳐진 개념인 마인드 식사, MIND 식사는 특히 인지기능의 저하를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지중해 식사와 DASH 식사의 좋은 점을 취해 녹색 채소, 견과류, 통곡물 등을 골고루 섭취하기 때문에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는 효과도 있다.
녹색 잎채소는 일주일에 6회분 이상 섭취하고 녹색 잎채소 외 채소는 매일 1회분 이상 섭취한다. 베리류는 일주일에 2회분 이상 섭취하고 견과류는 일주일에 5회분 이상 섭취한다. 올리브 오일을 주 요리용 기름으로 사용하고 통곡물은 매일 3회분 이상 섭취한다. 생선류는 일주일에 1끼 이상 섭취하고 콩류는 일주일에 4끼 이상, 가금류는 일주일에 2끼 이상 섭취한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단순 당과 정제곡물, 가공식품을 피하게 된다. 마인드 식사 역시 노화를 가속하는 인슐린이나 mTOR를 자극하지 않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와 같은 식사를 잘 실천하면 치매 발생 가능성을 2분의 1로 낮출 수 있고 인지 기능의 저하 속도 역시 큰 폭으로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 의외로 한식은 마인드 식사와 거리가 아주 가깝다. 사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장수하는 국가 중 하나다. WHO 계산 방식으로 건강 수명을 계산하면 2019년 기준 데이터가 있는 나라 중 1등이 일본, 2등이 싱가포르, 그리고 3등이 대한민국이다. 그런 의미에서 한식도 충분히 장수식단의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요즘 한식은 당을 너무 많이 첨가하기도 하고 흰쌀밥이나 밀가루, 면 등 정제곡물을 주로 먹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 밥을 할 때 렌틸콩, 귀리, 기장, 현미 등 잡곡을 많이 사용하면 당지수를 낮출 수 있고 밥을 먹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식물성 단백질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밥을 마인드 식사에 가깝게 수정하면 단백질 부족을 걱정하며 고기 반찬을 과도하게 찾지 않아도 된다. 식단이라고 하면 거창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평소에 식사를 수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지금까지 노년내과 의사가 알려주는 감속노화 실천법, 정희원 작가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